네, 안녕하세요. 게임하우스입니다. 오, 오늘은 쿠키런킹덤 업데이트 맞이해서 플레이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납품들 하고, 음, 이제 묶음으로도 이렇게 할 수가 있네요. 원래 이거 꼭 누르면 이렇게 다 해, 해드렸는데, 잠깐만 이렇게 하고,
정치라면 내가 잘 알죠.
이번에는 새롭게 흑당맛 쿠키가 새롭게 추가되었어요. 크래프트 많으니까 일단 뽑기부터 가봅시다. 일단 고급 쿠키부터. 용구 혼자. 이건 아직 몰라. 안 나왔어. 일단 흑당맛 쿠키 고! 어, 딸기. 이거 아직은 모르는데. 오, 이러면 에픽 확정이에요. 뭐 한 번에 가나 이거.
아, 라즈베리맛 쿠키네.
그 상 엄마한테 아니면
이렇게 나왔네. 한번 다시 뽑아볼게요. 오! 에픽이 또 나왔어.
어,
음. 자, 이건 천사맛 쿠키. 실로나이트 쿠키 영혼수.
다섯 살짜리가 그렇게 다 얘기했겠어.
오, 영혼수 나왔어. 양파맛 쿠키. 오, 제발. 아, 전설사맛 쿠키네.
어,
아, 잘 안 나오네요. 이 정도 확률로 나오는데. 아, 농구 혼자다. 아직 이거는 몰라. 아, 안 나왔네.
어,
또네. 오, 오, 에픽 나왔다. 오, 두 개.
어. 근데
두 개 나오면 오히려 더 좋은 게 나올 수 있어.
다섯 살짜리 얘기를 했겠어? 다섯 살짜리 애가
비트맛 쿠키.
다섯 살짜리 애가 그 단어 단어 얘기하면 엄마가 오케이 했어 하면 응, 응 그러겠지.
오, 첫 번째 에픽은 아, 백수리맛 쿠키네. 왜 그래 다 안 뽑히냐.
어.
어, 두 번째 에픽은
애가 다섯 살인데
부르심을 받고 달려왔습니다.
오, 뽑았다.
어,
음.
조용히
이 몸을 바쳐서라도 성벽을 지켜내고 말겠소.
근데 사격형인데도 불구하고 전방이네요.
그런 하던가.
어차피 필요는 없으니까 스킵합시다. 오, 바이오 영혼석?
그래,
일단 여기까지 중단하고,
회사 어떨지 모르는데 감정 자기 감정 풀이잖아. 남, 남 죽이면서.
오,
아니,
일단은
그러니까 뭘 했는지 증거, 증거를
하고 스킬 파우더, 그리고 일단 대무역 시대 이렇게 하고, 이거 그 외에도 이벤트도
코코아를 마시며 듣는 음악 연주는 최고야. 안녕. 피피는 옷이 아주 많이 필요해.
여긴 살기 좋은 곳이구나.
이렇게 개수를 조절해서 하는 편리한 기능이 추가되었어요. 마흔사 이렇게. 요즘 저는 최근에 각설탕 조각이 많이 부족해요.
일단은 소원나무 보상도 받겠습니다. 일단 추가로 다시 뽑겠습니다. 아, 음, 음, 음. 오, 오, 영혼석. 오, 서리여왕 쿠키 영혼석 나왔네요. 오, 또 나왔다. 요즘 전설 영혼석이 많이 나와요. 오, 이거는 아, 실로아이트 쿠키네. 그래도 전설 영혼석이 많이 나왔으니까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건 아직 몰라. 여기선 오, 에픽 또 나왔네.
그 사진하라고 해야 돼.
유아교육 하는 건 무조건 엄마가 다 해야지. 뭐 선생님한테 학원에 가면 뭐 돈만 받아도
근데 거기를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면 되는 거지. 도대체 뭘 원하고 갖고 싶은 거야? 거기다가 오로지 다섯 살짜리 애만 그러고.
그러니까.
무조건 내 애나 애 다섯 개 중심으로 다 하면 안 돼. 애는 다른 맛이 있어.
허브한 쿠키.
그리고 아라고 얘기해 주는 거를 어라고 발음할 가르쳐 주고.
근데 그러니까
그냥 한번 나온 이후로는 잘 안 나오네요.
이게 너무 너무 중요하고
오, 이거 에픽 나왔다.
무조건 잘 살아 달라고
오늘따라 에픽 쿠키가 잘 나와요.
큰 실수하는 게 아이가.
그
아니 괴롭겠지. 앞으로 좀 정확히 말하는지 모르겠지만.
안 돼요. 이렇게
안 돼.
나쁜 놈들 다 같이 왔다 나쁜 놈들 날 까딱하는 애들 있어.
일단 그 자기 아이가 상처를 많이 받고 헛소리 할 건 아닌 것 같아.
아이가 상처를 받은 거는 사실인데 그게 아이가 잘못 이해 상처를 받는 거고 다섯 살짜리 애가 뭐 꺼져라는 그 긴 문장을 다 이해하냐고.
그러니까 그 단편적인 말들은 끔찍끔찍하지만, 그치?
바쁜 상황을 봐야 되는데 단편적인 말을 엄마가 어, 안 좋은 말을 문장을 만들어야 된다.
오,
이렇게 얘기해줘야지.
오, 또 나왔다.
좀 그래.
다섯 살짜리 애니까.
항상 또 무너지는 거고.
음.
어제 핑크는 뭐 하는 거
우리 핑크 콩꼬리가 다 없어졌어.
아니 근데 꽃은 왜 이렇게 시시해?
핑크
아니 핑크는 정말
외로울 때는 친구를 만들어봐.
일단 먼저 쿠키 소개부터 합시다.
이상하지 않아요?
스노우킹의 도움 없이도 잘해낼 거야.
안 돼. 빨리 나한테서 도망쳐. 긴 싸움의 끝이 보인다.
설산으로 도망치는 적도 놓치지 않는다.
근데 어제 예뻐가지고
오늘 새로 나온 신규 쿠키.
선조들이 그러셨던 것처럼 평생토록 성벽을 지키려 합니다.
일단 흑당맛 쿠키를 봅시다. 쿨타임이 십 초로 워낙 짧네요. 일단 적과 거리를 벌려 원거리 공격으로 전환하고요.
별로
이 말은 적에게 화살 표식을 남기죠. 이후에 원거리 공격이 끝나고 흑당맛 쿠키가 적에게 달려올 때 터지며 최대 체력 비례 데미지를 주죠. 원거리 동안 버-, 디버프 면역 버프를 받죠. 아, 이렇게 있군요. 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흑당맛 쿠키 업데이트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